자, 우리 남자분들이 여자분들한테 호감을 살 때 어떤 행동을 하나요? 바로 칭찬을 합니다. 오늘은 어디에서도 가르쳐 주지 않는 실전에서 정말 효과를 보는 칭찬의 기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칭찬하면 꼭 나오는 말이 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뭐 이런 말도 있고, 들어본 적이 없는 신선한 칭찬을 해라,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뭐 틀린 말은 아니죠. 자, 근데 들어본 적이 없는 신선한 칭찬을 해라 라는 말들의 예시를 보면 보통 뭐가 나오냐면요, 여자의 옷 스타일에 관해서 칭찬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뭐 구두랑 머플러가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이런 스타일이 잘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데 핏감이 좋으시네요. 뭐 이런 칭찬들이요. 자, 저는 이게 신선한 칭찬이 아니라 굉장히 올드하고 진부한 칭찬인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만약에 누군가가 나한테 그런 칭찬을 한다면 내가 과연 그 사람한테 호감이 갈까? 어우, 전 별로 이런 칭찬 듣고 싶지도 않고 하고 싶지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칭찬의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국민 멘트 혹은 연예인 누구를 닮으셨네요, 이런 얘기를 하지 말 것. 연예인을 닮으셨네요. 자, 이 말이 여러분 감흥이 있을까요? 연예인만큼 예쁘다는 것도 아니고 연예인을 우리가 닮아봐야 얼마나 닮았겠어요. 그리고 만약 생김새나 이미지가 정말 어떤 특정 연예인을 닮았다면요, 과연 그 얘기를 상대방이 들어보지 못한 그런 칭찬일까요? 아니겠죠. 굉장히 자주 들어봤겠죠. 이 말이 우리 입장에서는 뭔가 칭찬일 수 있지만 상대방에게 그닥 와닿지 못하는 칭찬이라면 그게 뭐, 뭐 김태희를 닮았다 들어도 들어도 좋겠지만 그닥 우리에게 호감을 사는 차원에서의 칭찬으로는 효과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 멘트, 뭐 소개팅 자리 같은 데서 뭐 듣던 것보다 훨씬 미인이십니다, 이런 인사차례 같은 그런 멘트들은요, 뭐 인사말로는 할 수 있겠지만 정말 우리가 상대방에게 이 칭찬을 통해서 상대방의 호의를 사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사용을 하기에는 칭찬의 목적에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무턱대고 예쁘다는 말을 하지 말 것. 자, 예쁘다라는 말은 사실 뭐 들어도 들어도 기분이 좋죠. 자, 근데 여기서 예쁘다라는 말 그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요, 누가 어떤 상황에 던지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상대방이 우리에게 호감이 있을 때 우리가 상대방한테 아, 너 진짜 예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자, 근데 상대방이 우리한테 호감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 이성적인 느낌을 풍기면서 진짜 예쁘십니다, 이런 말은 오히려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죠. 이게 왜 부담스럽냐면 이게 뭐 이런 말을 할 때 우리가 뭐 어떤 뭐 회사나 이런 집단에서 만나서 사심 없이 야, 너는 진짜 얼굴이 예쁘다, 너 연예인 해도 될 마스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고 있든 없든 상대방이 기분 좋을 법한 얘기가 됩니다. 근데 뭐 소개팅 자리나 이렇게 뭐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대두되는 그런 상황에서 뭐 너 진짜 예쁘다 이렇게 말을 하는 의미는 나는 너한테 관심이 있고 너랑 이성적인 관계로 발전하고 싶어 라는 말이 되죠. 그래서 부담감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쁘다라는 말은 사실 진짜 예쁜 사람한테 했을 때도 뭐 큰 영향을 주는 것보단 그냥 위트를 살리는 정도의 말이 되고, 반대로 일상에서 예쁘다는 얘기를 잘 못 듣고 사는 그런 사람한테 이 얘기를 하면 어차피 상대방은 거기에 대해서 심리적으로 이 칭찬을 크게 받아들이지는 못해요. 예쁘다라는 말은 내 마음을 표현하는 형태로 전달되는 거고, 그 상황이 맞아 떨어질 때 그때 비로소 효과를 보는 칭찬이므로 무턱대고 상대방에게 예쁘다고 칭찬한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상대방의 행동을 명분 삼아서 칭찬을 해라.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칭찬은 상대방의 가치를 높게 평가해서 내가 스스로 관계적으로 하위에 종속되는 것이라서 칭찬을 함부로 많이 하면 안 되고 상대방에게 무언가 보상하는 차원에서 해줘야 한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 칭찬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칭찬을 할 때 무언가 무턱대고 칭찬을 해요. 뭐 외모라던가 노골적으로 내가 너한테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차원에서 칭찬을 하니까 이 관계에 영향을 주는 거고, 뭔가 상대방의 행동에 명분이 있는 것을 찾아서 타당하게 칭찬을 하면요, 이런 칭찬은 하면 할수록 상대방도 좋고 우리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주말에 뭐 했어요? 라고 우리가 질문을 했는데 상대방이 집 청소를 했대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칭찬의 명분을 찾는 겁니다. 아, 주말에 저는 쉬고 싶어서 집안일 돕는 게 진짜 생각보다 힘들던데, 아유, 부모님이 진짜 좋아하시겠어요. 아유, 효녀시네요. 자, 이런 칭찬은 상대방의 행동에 명분이 있죠. 자, 칭찬은 기초적으로 상대방의 행동에서 명분을 찾아서 그 행동을 집어주고 포장해주는 식으로 진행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네 번째, 소지품을 칭찬할 때. 자, 소지품은 그 사람의 성향을 비추어 줍니다. 그 사람의 취향을 반영해주고, 특히나 여성 같은 경우엔 남성에 비해서 더 높은 비율로 자신을 나타내는 하나의 스크린 같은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소지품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 것 자체로 많은 것들이 공유가 되는데, 아, 이 팔찌가 참 예쁘다, 이게 아니라 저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해당 브랜드에 관한 얘기를 하거나 패션의 아이콘, 뭐 모델 뭐 한혜진이나 이런 모델들이 선택한 제품이다, 이런 식의 메시지들을 많이 던져요. 어, 이거 한혜진도 이번에 나 혼자 산다 보니까 이런 팔찌 찼던데, 야, 이게 올해 트렌드인가 봐. 어, 감각 있네. 이런 식으로 칭찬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다섯 번째, 여성의 직업을 명분 삼아서 칭찬하지 말 것. 자, 많은 분들이요, 여성한테 뭐 어떤 일 하세요? 라고 물어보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피부나 미용 이런 얘기가 나오면, 아, 어쩐지 그래서 피부가 좋으시다, 아, 어쩐지 그래서 스타일이 뭐 훌륭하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자, 근데 실제로요, 피부과에서 근무하는 여자분들이요, 어, 오히려 자신들이 피부 관리에 그렇게 큰 신경을 쓰고 있다고 생각을 안 하고, 미용 쪽에 있는 여성들이 오히려 더 본인의 헤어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약간 더 털털하게 다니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칭찬을 들으면 공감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자, 이렇게 직업을 명분 삼아서 하는 칭찬이 그닥 효과를 보는 경우는 잘 없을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대표적으로 여성에게 효과적인 칭찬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여러분, 칭찬이라는 건 상대방이 받아들일 수 있고 관계를 유들하게 할 수 있어야 진짜 그 칭찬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연애 하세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이쪽에 구독 버튼과 또 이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이니까 꼭 한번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